걷는 게 좋다고 했는데 어떻게 걸어야 하나요? 수영도 허리에 좋은가요? 이렇게 실제로 환자분들이 물어보시는 질문과 똑같은 댓글을 유튜브에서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걸어야 허리가 안 아픈지, 척추에 좋은 운동은 무엇인지, 이렇게 걸어도 아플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척보면 척추를 아는 척척박사 닥터 해리슨 김현성입니다.
원장님, 항상 걷기 운동 되게 중요하다고 강조해 주셨잖아요. 근데 정확하게 어떻게 걸어야 허리에 좋은가요?
예, 걷기 운동은 모든 의사분, 척추를 하는 의사분들이 권유를 하는 운동이긴 하잖아요. 굉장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아요. 뭐 빨리 걸으라, 아니면 천천히 걸으라. 아주 간단히 생각해 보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세 젓가락을 굽혀서 약해진 부위를 굽히면 계속 그 자리가 굽어지는 것처럼 척추의 문제는 이 분절이 약해지는 문제잖아요. 항상 이 자리가 약해지게 돼요. 그래서 이 자리를 안정시키면서 근육을 강화시키고 척추를 안정시키는 걷기가 좋은 운동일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만 생각해 보시면 답은 간단합니다. 제가 환자분들한테 항상 드리는 종이가 있어요. 거기에는 네 가지 걷기 네 가지 원칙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천천히 걷기, 두 번째로는 평지를 걷기, 세 번째로는 허리를 꼿꼿이 하고 허리를 쭉 펴고 걷기, 그리고 네 번째로는 편한 신발을 신는 거예요. 편한 신발. 그게 이 네 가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척추가 안정이 되면 빠르게 걷기도 도움이 되지만 초기에 척추가 불안정한 상태에서는 빠르게 걷기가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어요. 약해진 부위를 계속 자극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 1도라도 경사가 지면 안 돼요. 환자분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걷기 운동했는데 다 아프더라. 어디를 걸으셨어요? 물어보면 집 뒤에 뒷동산, 아니면 가볍게 약간 경사가 있는 데를, 그런 데를 걸으셨다고 하세요. 그럼 척추는 항상 이 축이 세워져야 되기 때문에 좀만 틀어줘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피사의 사탑이 1도만 틀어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확 무너지게 돼 있어요. 단지 지금 경사가 져 있더라도 그 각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는 거지, 1도만 무너져도 영향을 주게 돼 있는 것처럼 척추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약해진 자리가 1도만 차이가 나더라도 여기엔 영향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평지를 걸으라고 말씀드려요. 물론 어느 정도 척추가 안정이 된 상황에서는 약간 경사가 있는데도 괜찮은데 초기에는 반드시 평지를 걷는 게 좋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데는 학교 운동장이에요. 학교 운동장 쭉 거기는 반드시 평지이기 때문에 거기에 도움이 많이 되고, 천변 같은 데도 도움이 되는데 천변은 가끔 가다가 이제 경사가 있는 데가 있기 때문에 안 좋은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데는 학교 운동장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가 편한 신발. 편한 신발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척추는 골반하고 관련돼서 우리 몸의 축을 잡고 있기 때문에 신발이 편하지 않게 되면 그게 다 영향이 다시 골반을 통해서 척추로 다시 오기 때문에 그래요.
신발은 제일 좋은 게 뭐냐면 그냥 평상시에 푹신푹신하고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출 수 있는 편한 운동화가 제일 좋아요. 그 네 가지 원칙을 지켰을 때 걷기 운동이 도움이 많이 되고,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한테 어떤 예를 드냐면 스님이 뒷짐을 지고 학교 운동장을 천천히 걷는 것처럼 걸으시면 돼요. 그러면 그게 걷기 운동의 가장 좋은 원칙이라고 저는 항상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니, 근데 걷기 운동이 왜 허리에 좋아요?
일반인들이 알고 있는 걷기 운동의 목적은 근력을 키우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근데 근력을 키우는 것은 실은 부가적인 거고, 제일 중요한 것은 걷기 운동을 함으로써 척추의 밸런스를 맞춰주고 관절의 안정화를 시켜줘요. 그게 첫 번째예요. 그래서 그게 가장 효과적인 게 천천히 걷기예요. 천천히 움직인다고 해서 척추 근육이 움직이지 않는 건 아니에요. 똑같이 움직이거나 오히려 더 잘 움직이기 때문에, 그리고 척추의 안정성이 훨씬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천천히 걸으라고 말씀드리고, 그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척추의 운동은 네 가지 대표적인 운동이 있어요. 수영, 걷기, 등산, 자전거. 두 가지는 척추의 관절을 움직이지 않고 하는 운동이고, 두 가지는 척추의 관절을 움직여야 되는, 숙여야 되거나 뭐 그런 운동이에요. 자전거 운동이나 등산 운동을 초기에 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 실은 척추가 불안정한 상황에서는 그게 좋지 않은 운동이 될 가능성이 더 많겠죠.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면 초기에는 수영이나 걷기를 하고 어느 정도 척추가 안정이, 통증이 줄고 안정이 되면 등산이나 자전거를 하라고 하는 이유는 바로 그런 거예요. 실은 척추의 제일 좋은 운동은 어떻게 보면 자유형 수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척추의 안정화를 시키려면 척추가 불안정해지지 않는 상황, 척추를 구부리거나 아니면 돌리거나 그러지 않는 상황에서 해야 되잖아요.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는 중력하고 전혀 영향이 미치지 않는 수영이 제일 좋을 수밖에 없어요. 특히 자유형 수영이 제일 좋은 이유는 척추의 안정적인 상황에서 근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운동이기 때문에 그게 제일 좋아요. 관절을 쓰면서 하는 척추의 운동 중에 자전거하고 등산이 있다고도 말씀드렸는데, 자전거도 허리를 굽히지 않고 하는 자전거들은 초기에도 괜찮아요. 근데 허리를 굽혀야 되는 자전거들은 초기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거. 초기라는 이야기는 지금 현재 내가 많이 아프거나 아니면은 이제 막 아파서 이제 치료를 받고 있는 과정이거나 아니면 수술 직후거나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이후에는 자전거나 등산이나 그런 것들은 가급적 피하는 게 좋고, 자전거를 하고 싶다고 하면 허리를 꼿꼿이 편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자전거나 헬스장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자전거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뭐 가볍게 해볼 수 있어요.
그럼 원장님 방금 말씀해주신 걷기도 하고 운동들도 했는데 통증이 계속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수영이나 걷기 운동을 하게 되면 되게 이제 척추 관절이 맞아지게 되는데, 그러면서 디스크의 압력이 낮아지게 돼요. 진짜 심한 경우는 디스크가 있으면 이런 상태가 되잖아요. 그게 신경을 누르고 있으면 아무리 걷기를 해도 이게 잘 안 돼요. 그러면 그때는 걷기나 그런 걸로 해결이 되지 않는 거죠. 그 사이에 디스크가 좀 녹고 아니면 협착증이 좀 완화가 되고 통증이 완화되면서 그러면은 계속 운동을 하면 되지만, 통증이 계속 지속된다는 이야기는 그게 해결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병원에 가셔서 치료를 꼭 보셔야 되고 치료를 꼭 받으셔야 돼요.
오늘은 올바르게 걷는 방법과 척추에 좋은 운동 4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셨는데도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병원을 방문하셔서 꼭 정밀 진단을 받아보시는 게 본인들의 척추 건강을 지키는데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척 보면 척추를 아는 척척박사 닥터 해리슨 김현성이었습니다.